아, 이거 보세요. 야, 이게 무슨 양산의 캠핑카를 다 갖다 놓은 것 같아요, 얘가. 아, 여기 냉장고가 또 있네요?
네. 여기 뭐 수저라든지 다른 것도 이제
어? 뭐 프로방스인가요, 이게?
기본 1,000만 원부터 시작이라 보시면 되고요.
아, 안녕하세요. 자, 안녕하세요. 가보까입니다. 지금 여기가 경남 양산이에요. 양산의 지수 캠핑카에 무슨 스타렉스 이제 보러 왔는데, 이거는 뭐야? 잠깐만, 이거는 뭐지? 모닝인가?
함께 가보까?
모닝에 그냥 봉고 기반의 모터홈에, 야, 나는 스타렉스만 지금 딸랑 있을 줄 알았는데 이거는 가볍게 진짜 차박할 수 있게끔 됐고, 이거는 뭐 프로방스인가요, 이게? 이거는 와, 이건 여성 사모님들의 취향에 맞게끔 만든 모터홈 워크스루밴. 자, 다양하게 있습니다. 사장님 안녕하세요.
아, 네.
예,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십니까.
뭐 계십니까?
<laughs> 점검하고 있습니다.
아니, 익스플로러부터, 아니 지금 뭐예요?
차 출고 있어가지고.
전시장인가요, 여기가?
네, 오늘 또 제작해서 출고된 차량들이 있어가지고, 예, 준비하고 있습니다.
아니, 다양해요. 이 와일드 캠핑, 이거는
저희가 이제 지금 wrapping 같은 경우에도 저희가 지금 작업을 하고 있어요.
이거 여기서 만든 거고요, 지수 캠핑카에서.
그래가지고. 네네네. 네네.
어우, 난 스타렉스만 연상하고 왔는데요. 뭐 다양하게 있습니다.
네.
저희는 모닝이죠.
네네, 모닝.
저 이것도 의뢰해요, 사람들이.
네, 요즘 또 모닝이나 이제 차박을 또 많이 하시기 때문에 저희가 뭐 모닝, 그 다음에 뭐 레이, 그리고 최근에 또 마티즈까지. <laughs> 마티즈도 네, 차박 허가 내서 이제 제작을 해서 좀 출고됐었어요.
마티즈로도 차박을 해요?
네.
아, 인증이 다 난 거고요.
네네, 인증 다 정상적으로 난 거고요.
대박이네. 얘 이제 잠깐만 좀 볼까요?
네.
얘는 이것도 여기서 만들어서 제작을, 이게 이런 식으로도 계속 제작해서 나갔다는 거잖아요.
네네, 맞습니다. 네. 네네, 캠핑카로 제작돼서 지금 뭐 화장실 들어갔고요. 뭐 기본, 이건 또 배터리가 900A 들어갔어요. 그래가지고, 네네.
900이요. 뭐 천장에도 있습니까?
네네, 천장에 에어컨하고 뭐 팝업은 없고요. 에어컨하고 무시동, 아, 그 태양광하고, 네, 맥스팬하고, 네, 인산철 900.
태양광. 아, 있어요. 그럼 인산철도 900에다가, 아니 저 이거 보러 이거 소개할 게 아닌데 스타렉스를 봐야 되는데 스타렉스 두 대를 또 막 저렴하게 이제 할인 판매한다고.
네. 네. 네네. 저희가 또 2년 동안 또 감사하게 또 저희가 회사가 또 견뎠습니다. 힘든 시기에도. 네, 그래서 또 요번에 또 저희가 또 좋은 기회가 있어가지고 저희가 또 할인 행사하면서 또, 네.
알겠습니다. 그거 이따가 <laughs> 말씀하시는데, 이거는 얼마에 그럼 여기서 제작이 되는 겁니까?
네네. <laughs> 네. 이건 저희가 기본 1,000만 원부터 시작이라 보시면 되고요.
제작비.
네네.
그럼 차값까지 했을 때는 차값이 세진 않으니까 2,500,
기본은 차값이 요즘 가격대가 많이 올라가지고 뭐 한 중고로 사시면 1,800, 뭐 1,900이면 예, 한 3만 킬로 이하 저희가 또 차 알아봐 드릴 수 있고요.
2,800 정도. 아, 중고로. 야, 여기 뒤에 이제 수납 공간. 아, 수납 공간을 낮췄구나.
네.
아, 이래서 약간 좀 편하게 보였네요.
넓게 보이죠? 예, 네네.
넓게 보여. 왜 이렇게 넓게 보여? 색다를까?
근데 아무래도 예전에 워크루스밴이 이제 뭐 화장실이 좀 좁거나 이제 뭐 좀 구조를 조금 많이 이렇게 활용을 잘 못했는데 저희가 이 차 개발하면서 화장실 넓고 그다음에 침상 그리고 뭐 테이블 이렇게 좀 활용 공간을 좀 많이 넓혀서 저희가 제작을 했습니다.
그렇구나.
이 차량은.
아, 그리고 이 뒤에는 뭐예요? 이거 지금 움직이는 차입니까? 이거는 오래된 차인데.
이건 지금 96년식 갤로퍼 차량인데, 예, 이제 네네네.
갤로퍼예요? 우리나라 갤로퍼요? 아니, 옛날에 우리 저희 갤로퍼 이렇게 생겼었나요?
네.
아, 나 이거 수입품이 <laughs> 이쁘네요?
이쁘죠? 예. 네네.
아, 도장 이런 도색을 다 새로 해서.
네. 제 앞에 대시보드하고 다시방도 지금 다 저희가 restore 하고 있어요, 지금.
야, 이것도 차박을 할 수 있게끔 뒤에 튜닝을 하신 거고, 웬만한 차량은 지수캠핑카에서 다 소화를 해낸다.
네. 네네. 네, 뭐 저희가 또 정비를 같이 하다 보니까 차량 관련해서는 뭐 문제 없이 지금 제작하고 있습니다.
자, 알겠습니다. 자, 드디어 이 녀석들인 것 같아요.
네.
총 지금 저 앞에도 스타렉스가 있고, 이거는 스타리아.
네, 스타리아.
잠깐만, 오늘 스타렉스 아니고 스타리아와 스타렉스네요.
네. 안에 들어가는 옵션들은 다 동일하다 보시면 되고요.
아유, 저 앞에 카운티까지도 지금 제작 중에 있는 거고.
네. 네.
오늘, 이 녀석인 것 같은데, 주인공이?
네, 오늘은 주인공이 이 녀석이고요.
딱 봐도 샤방샤방해요.
네, 이 차량은 예전에 저희가 1100에 할인했던 행사인데 이 모델도 똑같이 1100에 똑같이 10대 한정으로 저희가 행사 똑같이 하고 있고요.
아. 아니, 지금 원자재니 뭐니 다 올라갔는데,
2년 동안 저희가 또 견뎠으니까.
견뎠으니까, 똑같이 1100으로,
네, 1100, 300A 인산철 들어가고, 예, 해서 이제 1100에 지금 할인 행사 똑같이 10대 한정 할 거고요.
10대 한 장,
이거는 600A 이제 소개 제가 이제 시켜드릴 거고요.
600A.
네.
이건 스타리아, 이게 스타리아인데요. 그죠?
네네.
스타리아인데 스타렉스로도 다 가능하다 이거잖아요.
가능합니다. 네, 똑같습니다. 네.
이게 지금 원래 얼마에 판매가?
지금 1450인데 350 할인해서 1100에.
1450, 아, 1450인데 1100으로 할인해서 10대 한정.
네네. 10대 한정.
알겠습니다.
네.
자, 이 녀석. 아, 야, 이거는 저는 개인적으로요.
네.
뭐 호불호 갈릴 수 있겠지만, 이런 레이아웃, 그러니까 전부 다 비슷하긴 한데, 색상이나 주는 분위기는 이쪽에 저는 한 표를. 죄송합니다.
네.
아, 예.
이쁘죠? <laughs>
<laughs> 제가 그 표정 다시 한번 어떻게요?
이쁘죠?
아, 그렇죠. 맞습니다.
<laughs> 네.
그러니까 일단은, 아니, 나라면 이거 한, 오, 에어컨이 여기 또 벽걸이 했구나.
네네. 네.
이거는 제가 검증을 해본 에어컨 되게 시원합니다.
네. 네. 시원하죠?
예.
작업이 까다롭죠? <laughs>
자, 알겠습니다. 일단은, 야, 이렇게 컴팩트하다.
뭐 숨은 옵션들을 하나씩 제가 소개시켜 드리겠습니다.
자, 알겠습니다. 여기가 양쪽에 수납 공간으로 멀바우로, 아, 다르구나.
네. 네.
이렇게 했고.
코팅 이제 아카시아로 저희는 이렇게 <laughs> 포인트를 줬고요.
죄송합니다. 멀바우에서 아까 바꿨습니다. <laughs> 그러네요.
네. 멀바우보다는 조금 색상이 좀 연한 느낌이 있어서 조금 그 부분을 가미했습니다.
자, 이쪽에도 똑같이, 예, 수납, 이거 수납이 아닌데요?
네. 네, 이건 저희가 이제 티 테이블. 네.
이게 많이들 그 아카시아를 안 쓰고 고무나무를 많이들 사용하는 거 봤는데 이건 아카시아로.
네. 네. 이 모델도 지금 고무나무로도 가능하세요.
나는 고무나무 좋다 하면은
네, 고무나무로 대체해서 똑같이 작업 가능하십니다.
네네. 현재 천장까지 엠보싱 다 돼 있는 거고요.
네네, 단열하고.
이거 완전 프로.
네, 거의 full up이라 보시면 되고요.
옆에 지금 테이블까지 나와 있네요.
네, 테이블도 저희가 확장을 시켜가지고 밑에 레일하고 좀 개조를 했어요. 그래가지고 최대한 낮추고 그 다음에 눈높이에 맞춰서 저희가 제작됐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아니 어닝 있나 보려고 했다가,
어닝은 전동으로 요번에.
아, 전동으로.
예.
아니, 안 보여줘도 됐는데. <laughs> 야, 나온다. 이게 수동도 되고 전동도 되고 겸용 아닌가요?
예, 요번 행사는 요번에 전동으로 저희가 넣었습니다.
좀 더 빼보시죠.
네.
네.
<laughs>
이게 그러면 아까
1950인데 저희가 행사에서 1400에 저희가 10대.
1400에 10대, 이 전동 어닝까지.
네. 네, 전동 어닝까지.
파격적인데요?
네.
<laughs> 야, 꿋꿋하게 버텼다고 하더니.
2년 더 앞으로 견디고 또 뵐 겁니다. <laughs>
아, 알겠습니다. 제가 보던 거 제가 볼게요.
네.
자, 천장에 이제 엠보싱 했고, 밑에도 그렇고, 여기는 보통 수납 공간 많이 하잖아요.
네.
막으셨어요.
네.
그러면 수납을 어디다 합니까?
수납은 쪽에 전체 처리될 수 있게끔.
아, 와. 어르신들은 너무 넓다 보면,
맞아요. 예. 넓은 뭐 의자나 큰 짐들이 많으시기 때문에, 그리고 또 원하시면 저희가 칸막이를 또 해드려요. 그렇기 때문에.
뭐, 낚싯대도 그렇고, 의자, 지금 여기 있는 릴렉스 의자도 들어가지 않을까 싶어요.
네. 들어갑니다. 예.
그죠?
들어가고 낚시 가방 넣는 함은 저희가 그때도 저희가 소개시켜드렸지만 앞쪽에 또 있어요. 저희 손님들 한 60%가 또 바다 낚시를 좋아하세요.
그렇죠. 여긴 또 바다랑 가깝고.
예, 그래서 저도 바다 낚시를 좋아하고 그러다 보니까 낚시 가방을 딱 넣을 수 있는 사이즈로 함을 저희가 따로 제작을 했습니다.
아, 그래요? 우리 조만간에 한번 갈치 낚시 한번 갈까요?
아, 돔 잡으러 가셔야죠.
도움이, 아, 그렇죠.
<laughs>
자, 여기는 우리가 직관적으로 했구나, 요.
이것도 자체 저희가 제작한 거고 등도 그렇고, 예, 마찬가지 저번처럼.
알겠습니다.
예.
그냥 중요한 것만 보려고 했는데 다 중요하네. 지금 앞부분이 싱크대 개념이잖아요.
네네.
근데 수전이 안 보이네요?
요번에는 저희가 수전을 뺐어요. 왜냐하면 이제 1100짜리 모델은 저희가 수전이 들어갔는데, 저희가 또 최근에 오신 손님들을 보니까 이제 수전을 안에서 사용 안 하시다 보니까 거의 이제 수전을 빼고 수납함으로 많이 쓰시더라고요. 그래서 저희가 앞쪽은 조금 파격적인 한번 시도를 했습니다.
아,
그래서 이제 앞에 제가 설명을 좀 드릴 건데, 예.
알겠습니다. 자, 저 냉장고가 이렇게 있고요. 냉장고는 큰 건 55리터에다가 옆에 전자레인지가 있고, 밑에 수납함인데 포타포티를 넣을 수 있는 공간이 있나요?
55리터, 55, 네. 전자레인지, 네. 수납함. 네, 가능합니다. 지금 이쪽 모델에는 포타포티가 들어가 있어요.
그래요? 이쪽에도 들어갈 수가 있다.
들어갈 수 있습니다.
자, 저렇게 있는데 앞에 가서 한번 보겠습니다.
네.
일단은 이뻐요. 야, 여기는 몸미? 야, 이거 뭐냐? 아니, 테이블이 이렇게 넓어요? 지금 여기 <laughs> 아니, 마루를 갖다가 옮긴 거예요?
<laughs>
아,
기존 레일에다가 이제 작업을 하다 보니까 뭐 싱크대 크기만큼 테이블이 상당히 좁았었어요. 근데 요번에 이제 밑에 레일을 개조하면서 낮추고 넓은 테이블로 저희가 적용을 했습니다.
이게 지금 인입이 되는 거잖아요.
맞습니다.
와, 여기 특이하네. 수전이 여기 있네요.
수전에 이제 저희가 장착형이 아니고 탈부착이 가능할 수 있게끔 이렇게.
아, 좀 더 실용성 있게 하셨다.
네. 네, 이것도 탈부착 가능하고요.
아, 이거 이제 무선 충전기로 해가지고, 그죠?
네.
아, 여기 냉장고가 또 있네요?
네.
보통 하나를 이제 또 갖고 다니긴 하는데, 아싸리.
그쵸. 이제 냉장고를 실내에서 쓸 수 있는 냉장고, 그리고 실외에 이렇게 어닝 폈을 때 여기서 이제 조리하고 하실 수 있게끔 여기도 냉장고를 저희가 55리터 적용을 시켰습니다.
그쵸. 아, 자, 캔맥주 하나 지금 두 개만 꺼내줄래요?
네.
그럼 저으로 안에 갈 필요 없잖아요.
<laughs> 안에는 제가 또 설명을 드릴 거예요. 인덕션이 또 여기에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이게 여기 있구나.
네.
잠깐만요. 저희가 스타렉스라면서 인덕션 있는 걸 별로 못 본 것 같은데.
실내에서 손님들께서 이제 식사라든지 조리대라든지 원하신 분들이 또 있어요. 비가 오면 또 안에서는 또 활동이 안 되시잖아요, 스타렉스는.
예, 예.
근데 안에서 식사하실 수 있는 탁자가 숨겨져 있습니다.
예? 뭐 잠깐만, 탁자 숨겼잖아요?
네, 탁자가 숨겨져 있고, <laughs> 그 다음에 인덕션이 있기 때문에 조리를 하고 여기 이제 또 우리 살짝 높은 부분도 있습니다.
내 말이 지금 씹혀봐. <laughs> 그래서 이게 높은 건가요? 왜 이렇게 높지 했는데.
제가 안에 제가 가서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예, 예, 감사합니다. 신나죠? 저랑 촬영하니까.
아우, 재밌죠, 오랜만에.
재밌죠? <laughs>
제가 또 체질이 또 방송 체질이.
방송 체질이에요?
<laughs> 지금 조리대로 이렇게 쓰실 수가 있고요. 인덕션에 이제 뭐 조리, 간단한 조리들 하실 수 있고요. 뭐 예전 손님들께 이제 버너나 이렇게 해가지고 조금 위험이나 좀 노출이 돼 있었는데, 인덕션 같은 경우에는 지금 뭐 안전까지 네 덜하고 실제로 물이 없을 때 저절로 꺼지고 이렇게 하니까 인덕션 저희가 장착했고, 식탁으로 쓰시기 좀 높아요.
그렇죠. 화재 위험이 좀 덜하죠. 네.
아무래도 조리는 이렇게 하실 수 있지만 식탁으로 쓰시기 좀 높습니다. 대신 여기를 당기면 조리대로 저희가 이렇게 식탁으로 저희가 쓸 수가 있습니다.
어? <laughs> 야, 뭐야. 아이고, 이거 완전 서프라이즈네, 이거.
네, 여기 뭐 수저라든지 다른 것도 이제
어? 야, 오랜만에 보는 재미가, 스타렉스 보는 재미가 별로 없어요.
네.
야, 이 숑숑이네, 숑숑.
생각 많이 했습니다.
이거 지금 위에는 이제 수납 공간이고, 여기는 식탁 대용으로.
<laughs> 예, 식탁으로 이렇게 안에서 마주보고 뭐 하게 되면 수납 공간이 좁아져요. 그리고 이제 좁다 보니까 많이 좀 발이 부딪힌 경우가 많아서 편하게 뭐 이렇게 옆에 앉으셔가지고, 네,
두 명. 그쵸. 어차피 이것도 지침도 두 명밖에 안 되는 거니까, 두 명에서 다른.
그렇죠. 그래서 뭐 TV도 뭐 옆쪽으로 돌리시면 보실 수도 있는 거고.
자, 우리 여기서 좀 밥 좀 먹을까요, 뭐? 하면은, 자, 숑.
네, 가지고 숟가락도 여기서 <laughs> 꺼내면 됩니다.
네, 하고, 자, 숟가락 좀 꺼내주세요. 아, 내가 지금 뭐 시트콤 이런, <laughs> 아, 이런 식으로 하면은,
네.
그리고 뭐 어차피 싱크대도 앞뒤로 저희가 브라켓이 있어서 지금 다 움직여요.
아이들 내셨네, 이거.
네, 그래서 이렇게 쓰시면 좀 편리하게 쓰실 것 같아서 손님들의 편의를 조금 저희는 좀 많이 생각을 고민을 했습니다.
가볍게 식사를 간단히 할 때 이렇게 안에서 하고, 웬만한 건데,
네네. 여기서 뭐 냉장고에서 또 뭐 맥주나를 꺼내실 수 있고 전자레인지 또 있고.
요번에 우리 막걸리나 한잔 할까요?
아, 좋죠.
쌀 막걸리.
<laughs> 네.
<laughs> 자, 그렇게 해서 냉장고 두 대다 보니까는 훨씬 실용적이고, 제가 두 대인 거는 처음 보는 것 같아요. 오.
이렇게 또 움직일 수 있고요.
아,
운전하실 때 또 넓게 쓰실 수 있고 수납도 여기 또, 네.
그렇죠. 운전할 때, 예, 뒤로 해서 recline. 야, 재밌네, 오늘. 이게 오늘 숑숑숑 스타렉스라고 해도 되지 않을까 싶어요. 밖에 요 테이블, 근데 이거 같은 경우 지지대가, 만약에 경사 가지고 하면 이런 걸 어떻게 해야 되죠?
또 조절 그때 마찬가지 조절 다 됩니다.
아, 돼요?
네, 네.
아, 돼요?
위아래 조절 다 되고 나중에 빼셔가지고
근데 이거가 꼭 있어야지. 없으면은 요, 그죠?
그쵸, 지지를 못하죠. 네.
아, 이게 그러니까 굳이 테이블을 갖고 다닐 필요가 없이 이거 있으면은 어닝을 피고 여기서 식사를 할 수 있게끔, 넣는 것도 보여주시려고요. 그렇죠. 여기 우리 지금 인산철이라 태양광이라 이런 게,
지금 한전 충전기 들어가 있고요. 그 다음에 600A 들어가 있고 60A 주행 충전기 들어가 있고.
아, 한전 600A.
네.
자, 이게 600이면 아까 우리가 봤던 에어컨도 충분히 가능하죠.
충분히 돌리시죠. 네, 3, 4일 정도는 충분히 돌아갈 정도 보시면 되고.
3, 4까지. 이게 근데 주행 충전기가 또 있으니까는 주행을 해서 충전하면 되는 거고.
60A, 네. 네. 그리고 저희가 또 요번에 행사하게 된 계기가 내년부터 또 저희 배터리 관련해서 법이 조금 변경이 있을 거예요. 그래서 배터리 관련해서 저희가 나라에서 법이 조금 수정이 될 거라고 저희가, 네네.
예? 무슨 법이요? 아, 1월 달부터 적용되는,
그래서 저희가 지금 국내 제조입니다. BMS 배터리 JM테크랑 저희 회사에서 이제 부산 경남 지점을 저희가 계약을 했어요.
아, JM 테크랑 같이 해서,
테크. 예. 그래서 인산철 배터리를 상당히 오래된 큰 회사이기 때문에 아무래도 안전이 제일 중요하잖아요. 그래서 저희가 그 배터리 지점 한 기념으로 저희가 10대씩 각각 행사를 진행하게 되었습니다.
아, 그래서 행사하시는 거예요?
네. 그래서 배터리 구입도 저희 쪽에서 가능하시고요.
아,
네.
배터리를 구입, 아.
100% 국내 제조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게 이제 법이 바뀐다면, 잠깐 좀 더 상세 설명.
네. 그거는 이제 내년부터는 KC 인증을 받아야 된다는 그 법이 변경된 걸 알고 있습니다.
한국,
네네. KC 인증을 받아야 되기 때문에 미리 저희는 이제 조금 준비를 한 거죠.
받아야 되는, 받고, 그 배터리는 사용할 수가 있다.
네네.
이거는, 아, 맞아, 맞아.
낚시 넣는 수납. <laughs>
이걸 안 볼 뻔했네. 아, 여기는 낚시 전용 공간.
네.
뭐 낚시 말고 다른 뭐 장화도 넣을 수 있는 거고, 그죠?
네, 맞습니다. 긴, 뭐, 파라솔이나 긴 물건들도 넣으실 수가 있고요.
예.
일단 뭐, 주방이나 이제 실내 구조를 저희가 이제 이번에 편의에 맞게끔 저희가 개발한 거기 때문에 사용하신데 아마 편리하실 거라고 저희가 생각이 들어요.
좀 이제 에어컨 이쪽 맞은편에 TV가 이제 크진 않은데, 뭐 저게 20, 그죠?
네. 24인치, 네.
24인치.
무시동 히터 장착되어 있고.
무시동 히터. 아, 맞아.
네.
무시동 히터까지 있어요.
네.
기본적으로 무시동 히터, 무시동 에어컨.
네. 에어컨.
그죠?
네.
그럼 뭐 두 개 있으면 다 있는 거 아닙니까?
그렇죠. 실내에서 최대한 쓸 수 있는 옵션들은 다 저희가 넣어서 저희가 요번에 이제 또 감사하는 마음을 담아서 네, 네.
10대 한정.
50인데 400에 10대 한정.
1950인데 1400, 예, 10분만 모신다.
네.
자, 그리고 이 녀석은 1450인데 1100에 옛날 그 가격으로.
1450인데 1100에. 네. 네, 똑같이.
근데 대신에 여기는 인산철이 300이 들어간다.
300A. 네.
아, 이것도, 이건 스타리아잖아, 스타리아.
네, 스타리아.
아, 스타리아선가? 더 넓은 그런 느낌?
좀 높죠, 아무래도 차량이.
예. 얘는 지금 포타포티를 저 안에 넣었는데, 저 녀석은, 아, 자, 그래도 난 이게 더 이쁘다 하는 분들이 또 있을 수 있어요.
슬라이딩으로 저희가 뺄 수 있게끔 넣어놨습니다. 맞습니다. 네.
오셔서 직접 보시고, 오시면 볼 수가 있을까요?
선택하시면. 네, 오시면 저희 샘플 모델이 또 앞에도 있기 때문에 같이 보실 수 있어요.
네. 일단 그러면은 지금 10대 10대인데, 좀 서둘러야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 좀 듭니다.
네. 네.
가격적인 면에서 메리트가 있는 거예요, 이 정도면은.
네. 네.
돌아와 24년에 또 뵙도록 하죠.
네. 아, 네. 한번 또 그 중간에 또 시간 되시면 저희가 모시도록 하겠습니다.
예. 경기 어려우니까 잘 버티시고요.
아, 예. 감사합니다.
자, 감사합니다.
<laughs>
오늘 많은 구경 잘했습니다. 다음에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감사합니다.
예, 감사합니다.
네.